자, 우리 새들반 친구들, 우리 1월하고 2월 달력 만들었죠. 이번에는 3월하고 4월 달력을 만들 거예요. 자, 3월하고 4월 달력은 이렇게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쪽을 피면 돼요. 3월, 4월이라고 쓰여져 있어요. 자, 3월, 4월에는 우리 어떤 걸 꾸미면 좋을까? 우리 친구도 혹시 생각해 볼 거 있나요? 선생님은 3월하고 4월에는 예쁜 꽃들이 많이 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꽃을 꾸밀 수 있게 이렇게 파스타를 준비해 줬어요. 우리가 꽃을 표현하거나 그림을 그릴 때 꼭 이렇게 색연필이나 물감으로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것만은 아니에요. 우리가 여러 가지 재료를 표현할 수 있어요. 우리 새들반 친구들은 수업 시간에 선생님하고 다양한 재료로 많은 미술 활동을 했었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파스타를 우리 친구들한테 줬어요. 이 파스타에 동그란 파스타, 그리고 스프링처럼 꼬불꼬불한 파스타, 그리고 요 실을 줬는데요. 선생님이랑 어떻게 예쁜 꽃을 만드는지 한번 같이 영상 보면서 만들어 봐요. 자, 시작해 볼게요.